지금은 3일분 미만으로 떨어졌어요. 그래서 헌혈자분들의 많은 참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
요새 코로나 때문에 헌혈하는 사람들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보고 또 마침 또 저희 환경부에서 헌혈 행사를 한다고 해서 지금 하게 되었습니다. 네.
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정부기관에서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불안한 시기인데 다들 책임감과 <laughs> 희생정신을 가지고 헌혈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의 의료기술을 갖고 있고 또 대한민국 국민의 저력이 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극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로 힘들어하고 있는 모든 지역에, 우리나라 전역에
온 국민들이 모두 함께 힘을 모아서
빨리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.
힘내라 대구 경북.
대구 경북 의료진 분들도 힘내세요.
힘내세요.
대한민국 화이팅!